이게 또 다 가버렸다. 여기 있다. 하도 빨라서. 이게 검정나비인데 몸이 어째 초록색 같이 이상하네. 엄청 날아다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빠. 이게 뭔지 몰라. 옛날에 나 어렸을 때 보면 그 물가에 많이 그 또랑 보면 물가에서 많이 날아다녔거든. 근데 할머니 밭에 앉았네. 근데 이거 지금 앉은 거는 모신잎이야, 모신잎. 모신잎, 아, 날개랑 피었다. 근데 아까 몸이 초록색도 하나 있었어. 근데 이거는 까맣네. 초록색은 뭐일까? 이게 모신잎 위에 앉았어, 모신잎. 지금 세 마리가 날아다니는데. 한참 앉았네. 안 날아간. 또 옮겼네. 속에 있어, 속에. 어디로 갔네. 아, 여기 있다. 엄청 모신잎에서 이거 막 숨어 다니네. 보이냐?
아, 보이지? 모신잎 사이 데이트했는데 세 마리가 날아다니는데 두 마리 들어갔네. 가족인가 봐, 가족. 세 마리가 날아다니고 있어. 아빠, 엄마, 아들. 자꾸 날개도 피지? 이게 물잠자리인가?
몰라?
아까 몸이 초록색이 하나 있어. 근데 그걸 찍어야 되는데 어디로 갔네. 더 가깝게 가볼까? 이렇게 생겼어.